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격포의 박현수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용감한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민주당이 얼마 전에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후보를 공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천십오 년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일 때 당헌 구십육 조 이 항에다가 이런 조항을 집어넣, 집어넣었습니다. 당 소속 선출직 공직자가 부정부패 등 중대한 잘못으로 직위를 상실해서 재보궐선거를 하는 경우에는 해당 선거구에 후보자를 등록하지 않는다. 이렇게 말입니다. 즉 내가 잘못을 저질러 놓고 나 때문에 사고가 나서 다시 선거를 하고 돈이 들어가는데 내가 거기다 후보를 추천하는 건 잘못이다. 그래 나 안 해. 굉장히 멋있는 규정이었죠. 근데 민주당이 이제 후보를 공천해야 됩니다. 박원순 서울시장과 오거돈 부산시장이 어찌됐건 그만뒀는데 후보를 공천 안 하고 남들이 그 떡 그대로 받아먹게 하는 건 너무 배가 아프거든. 이거 안 되는 거야. 짜증나. 후보를 공천해야 돼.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그만뒀어요? 성추문 때문에 그만뒀습니다. 뭐 아직도 무엇이 진실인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설왕설래하고 있지만 보여진 사실은 둘 다의 공통점은 성추문입니다. 그래서 그만뒀습니다. 그러면 후보를 공천하면 안 되죠. 당헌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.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배가 아파. 이씨, 내가 먹던 떡인데 왜 남이 먹으려고 덤벼? 내가 차려놓은 밥, 밥상인데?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? 그래 이제 머리를 굴리죠. 하긴 해야 되겠는데 현재 야당 뭐 생각보다 시원찮아서 나가면 될 것 같단 말이야. 부산시장은 어떨지 몰라도 서울시장은 뭐 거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줄 수는 없어. 근데 명분이 또 뚜렷하지 않지 않습니까? 갑자기 야, 우리 당헌 그 바꿀 거야, 안 해. 원래 우리 그 당헌 없었던 거거든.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없잖아요. 그래 이제 머리를 굴려내는 게 뭡니까? 다 전당원 투표를 통해서 결정하겠습니다. 이랬단 말이에요. 근데 참석률이 겨우 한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이게 전당원도 아니야. 반당원 혹은 쪽당원 정도 되겠죠. 쪽당원들이 투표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 찬성을 했어요. 후보 내자. 민주당이 그걸 핑계로 전 당원들이 열렬하게 응원을 해주고, 음? 적극적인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당원들의 뜻을 무시할 수가 없어서 우리는 후보로 공천하겠다. 또 집권 여당으로서 정당이라는 게 정권을 창출하는 걸 목표로 삼는 게 정당인데, 정당에서 설령 우리가 좀 잘못했다고 해서 후보를 내지 않는다는 것도 말이 안 된다. 따라서 우리 공천할 수밖에 없다. 이렇게 핑계를 대고 이제 공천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공천을 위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공천 뭐 준비단도 주-, 발족을 시키고. 제가 볼 때는 되게 웃겨. 아니, 안 한다고 했다가 하겠다고 나서는 것도 좀 어색한데, 무슨 전당원, 전당원 투표라는 이상한 것을 해가지고, 뭐 이상하진 않은가요? 아무튼 핑계 댈 게 그거밖에 없었으니까 전당원 투표를 통해서 절차를 밟아서 해나간다. 그래서 우리가 투표를 해야 되겠다. 후보를 선출하고 당선시키겠다. 그게 책임 정치의 길이고 책임 있는 정치인의 바른 자세라고 생각한다. 뭐 이런 이야기를 주저리주저리 떠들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빠진 게 있어요. 이걸 하려면은 민주당에서 당대표든 누구든 나와서 석고대죄를 해야 됩니다. 우리가 이만저만 잘못해서 팔백억 원이 넘는 보궐선거비를 추가로 쓰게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. 저희가 후보 공천 잘못했거든요. 앞으로는 내가 진짜 잘할 거니까 한 번만 봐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이번에 한 번 더 기회 주세요. 근데 이런 사과는 없어요. 그냥 어물쩍 어물쩍 무슨 뭐 어디 가서 아, 저희가 조금 뭐 엄청난 책임감을 느낍니다. 또 어디 가서 아 이거 뭐 참 잘못했죠. 뭐 잘하려고 했는데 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이러고 구렁이 담 넘어가듯 어물쩍 넘어갑니다. 이거 아까 이야기한 책임 있는 정당의 자세는 아니죠. 책임 있는 정치인의 자세도 아닙니다. 그냥 구렁이 담 넘어가듯 어영부영 은근슬쩍, 하긴 뭐 이게 한국 정당 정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만은 또 우리 국민들의 그 건망증, 건망증에도 상당한 책임이 있습니다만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진정한 사과가 먼저 우선해야 되지 않겠냐. 저는 피해자에 대한 사과는 바라지도 않습니다. 왜? 피해자에 대해서 이 사과를 한다고 해도 어차피 진정성 있는 사과는 나오기가 어렵거든. 왜? 이미 당사 한 사람은 돌아가셨고요. 한 사람은 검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그럼 누군가 대, 대리인 아니면 정, 민주당의 당대표든 누구든 책임 있는 사람이 나와 사과를 해야 될 텐데 그 사람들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겠습니까? 아니 자식들이 사고 쳤는데 내가 사과를 해야 돼? 이 개떡 같은 놈들 같으니라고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? 그럼 진정성 있는 사과가 안 되죠. 더 큰 문제는 이 다음부터입니다. 자, 민주당의 공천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주당의 공천을 하기로 한 이면에는 이런 것들이 깔려 있습니다. 우선 나무떡이 커 보인다고 공천 안 하기로 했더니 서울 부산시장이 너무나 큰 자리입니다. 이 자리를 놓치면 차기 대권도 위험합니다. 그래서 일단 공천에서 당선을 시키자 이렇게 결정을 한 겁니다. 근데 왜 이렇게 결정을 했느냐?
어차피 국민들은 별로 뭐 관심이 없었을 테니까 그 양반들 입장에서는. 상대를 보니까 국민의힘인데 가장 강력한 게 이 국민의힘이 생각보다 좀, 좀 어리버리한 것 같거든. 후보도 뭐, 뭐 특별히 없는 것 같고 뭐 이름 거론되는 사, 이름 인물들 보니까 저 정도는 뭐 우리가 누가 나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이런 오만한 자신감을 갖지 않았을까. 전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 오만한 자신감의 이면에는 국민의힘 쟤는 아무것도 아니야. 이런 건방진 태도도 작용을 했을 것이고 상대방을 얕잡아 본 것도 있을 겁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 큰 문제는 이렇게 해서 민주당이 공천을 했는데도 당선이 된다면 그럼 국민의힘은 뭡니까? 진짜 세간에서 이야기하는 국민의 짐이 될 수도 있어요. 정신 차려야 되는 겁니다. 야당은. 제대로 된 후보를 뽑아서 제대로 승부를 붙어서 봐라, 잘못한 니네들이 공천을 하니까 이렇게 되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느냐, 거기에는 상당한 의문부호가 붙어 있습니다. 국민의힘이 과연 민주당의 이런 오만한 자신감을 깨뜨릴 수 있을 것이냐. 이게 내년 보궐선거 최대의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보여집니다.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. 뭐 저 혼자 잘났다고 아무리 떠들어봐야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또 제가 잘났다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봐야 그것이 저 혼자만의 자화자찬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럴 때 상대방에서 옆에서 건전하게 비판해주고 견제를 해주면 저도 발전하고 상대방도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 한국 정치에서는 그런 게 없지요. 저 새끼는 무조건 나쁜 놈이고 쟤는 우리 편이니까 무조건 좋은 사람이고 국민들은 또 그냥 오, 뭐, 뭐, 오, 오, 그런 거 하고 박수 몇, 몇 번 치다가 얼떨결에 따라가고 감상적 민주주의, 감정적 민주주의의 가장 큰 허점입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이 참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만 생각은 이성적으로 하는데 표는 감정으로 찍어요. 머리는 냉철하게 생각하는데 손은 제멋대로 갑니다. 이 습관 버리지 않으면 언제까지나 우리는 정치에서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는 국외자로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. 진짜 민주당이 제대로 된 후보를 내세워서 국민들이 아, 저 정도 후보라면 뭐 찍어도 괜찮겠어라고 인정할 수 있는 후보를 내세울지, 그리고 야당에서 정말 제대로 된 인물을 후보로 내세워서 야, 정말 괜찮은 사람 내세웠네 하는 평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봅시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